안녕하세요. Dasolin의 이종보입니다. 오늘은 이 저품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marketing을 할 때 파워블로거 이렇게 섭외를 하거나 블로거들 섭외를 하게 되는데, 이 블로거가 저품질인 블로그를 선택을 하게 되면 marketing을 안 하니만 못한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저품질 블로그를 필터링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사례들이 있었어요. 제가 멘토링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그 업체에서 이 블로그 marketing을 진행을 했는데, 그 회사 쪽에서 저품질 블로그를 다 섭외를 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리스트를 보고 어떻게 판별하는지를 알려주고 나서, 그래서 이제 다시 뽑아달라고 이렇게 보냈는데, 대부분의 기업들이 그냥 업체한테 맡기게 되면, 특히나 이제 소상공인 같은 분들은 이쪽 업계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냥 블로그 marketing 싸면 무조건 좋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 보면 낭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게 검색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정도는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판단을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시면요, 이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키워드가 있을까요? 2층 침대? 2층 침대 해볼까요? 2층 침대라고 검색을 했어요. 쭉 나오죠? 이렇게 막 나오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블로그 영역이 나오죠? 저희가 원하는 거는 이 블로그 영역에 나오는 블로그들을 찾는 거죠. 그래서 내가 2층 침대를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안에 나오는 게 가장 효과적이겠죠? 이 5개 안에. 5개가 될 수도 있고 3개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블로그 영역을 한번 쭉 보면은 블로그 영역에서 쭉 이렇게 또 쭉 나옵니다. 이 블로거들이 여기 나와 있는 1페이지에 나와 있는 블로그들이 그래도 영향력이 있는 블로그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 이걸 볼까요? 미녀들의 수다라는 블로그인데요. 여기에서 이 2층 침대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블로거들을 섭외를 해야 되겠죠. 보면은 사진 퀄리티도 굉장히 좋고요. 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썼죠. 그죠? 이거는 저희 와이프의 <laughs> 블로그입니다. 당연히 잘 썼겠죠.
그리고 여기 또 여러 블로거들이 있어요. 이거는 기업 블로거인 것 같아요. 그죠? 여기서 직접 이제 만든 그런 2층 침대 같죠? 이런 것들을 여기다 이렇게 소개를 해놨는데요. 여기 보면은 댓글도 많이 달리고 컨텐츠 퀄리티도 괜찮고, 아주 블로그 marketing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과연 잘 하고 있느냐 아니냐 보려면 이 전체 보기를 누르셔서 최신에 이렇게 한 3개, 4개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친환경 공방 베이비장, 요게 이제 키워드가 되겠죠. 그래서 친환경 공방, 네, 친환경 공방 뭐였죠? 베이비장. 베이비장이라는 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했더니 여기 첫 번째 딱 떴어요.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여기 이 기업에서 이 미는 키워드인 것 같습니다. 이런 키워드들을 쳤을 때 쭉 나와줘야 좋은 기업 블로그이고, 그리고 좋은 블로거, 영향력 있는 블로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내가 여기 쳤는데 안 나왔다. 근데 여기 3페이지까지, 1페이지, 2페이지까지 괜찮아요. 3페이지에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저품질 블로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3페이지 이하에 나오면 더 저품질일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무조건 3페이지 나온다고 저품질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게, 키워드에 이건 이제 문서 건수가 132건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조회수가 높은 키워드는 아니죠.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 키워드 같은 경우는 또 빠르게 컨텐츠들이 막 생성이 되는 그런 키워드는 쭉쭉쭉 밀리겠죠. 쭉 밀려가지고 10페이지, 막 20페이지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3페이지가 단정하기는 어렵지만, 특정 키워드 내에서 이 보면은 날짜들이 쭉 나오죠. 이 날짜들의 최신에 쓴 글이라면 그래도 1페이지에서 2페이지 사이 안에는 있어줘야 영향력 있는 블로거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검색 결과에 안 나오는 블로거도 있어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검색 옵션에서 여기 예를 들어서 출처, 특정 출처만 검색이죠. 여기서 그 블로그 주소를 검색을 해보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 블로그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붙여 넣는 거죠. 그래서 적용을 하면 여기에서 글을 몇 개 썼냐 딱 나와요. 이 공방, 친환경 공방 베이비장에 대해서 셋, 넷, 다, 6개의 글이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안 나오면, 이렇게 쳤는데 안 나왔어요. 안 나오면 아예 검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블로거들을 섭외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물론 블로그 marketing을 할 때 이 키워드의 조회수나 아니 키워드의 노출 순위가 가장 중요한 요소는 아닙니다. 아니죠. 가장 중요한 요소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게 상위에 떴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그 이유에 대해서 차차 이야기 드리겠지만, 왜 꼭 올라가면 장땡 아니냐라고 하는데, 올라갔을 때 컨텐츠가 정말 좋아야죠. 들어가서 봤는데 내용이 너무 좋아요. 소비자의 입장에서 이건 생각을 해야 돼요. 소비자 입장에서 친환경 공방 베이비장 나 좀 사볼까? 그리고 들어왔는데 봤더니 사진도 좀 잘 찍었고 내용도 너무 좋고, 아, 내가 원하던 그런 옷장이었네 라고 하면은 바로 구매를 하겠죠. 그죠? 근데 딱 들어왔는데 전혀 내가 원했던 내용이 아니고 사진 퀄리티도 엉망이고 내용도 부실하고 이러면 그 브랜드에 관한 신뢰도가 확 떨어지겠죠. 그래서 컨텐츠의 내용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꼭 상위에 노출되지 않아도 컨텐츠를 정말 잘 써주시는 분이 있으면 페이스북이나 다른 SNS를 통해서 공유가 되면은 또 그게 marketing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자 하는 거는 이제 키워드를 쳤을 때 상위에 노출되는 블로그를 찾는 marketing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에서는 저품질 블로그를 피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런 조회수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돼요. 블로그의 조회수는 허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상적으로 카운터를 노출시키는 분들도 있지만 아닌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사면 이거 보여주신다고 또 보여드린다고 여기서 또 구매하시는 건 아니겠죠. 프로그램 베이나 이런 곳들이 있는데 여기 가보면 별의 별 프로그램들이 다 있어요. 여기 보면 페이스북에 관련된 것도 있고 이제 블로그에 블로그 글을 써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 카테고리에서 보면은 이제 블로그 영역이 있죠. 블로그 보면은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 블로그 최적화 작업 솔루션도 있고요. 안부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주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조회수 올려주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트를 써주는 것도 있고요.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얼마든지 이 뭐죠? 조회수를 높일 수가 있어요. 무료 프로그램 중에는 자기가 그 숫자를 넣어가지고 원하는 조회수만 딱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1000명, 면 하루에 1000명씩 계속 오고요. 3만 명까지 만들 수 있는 걸 테스트 해봤고요. 그리고 그거를 사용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방문객이 많아져요. 그래서 사용이 더 많은 방문객이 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행 일부 좀 양심적이지 못한 그런 대행사나 그런 곳들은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작을 하고 막 이러죠. 그래서 항상 보셔야 될 거는 검색이 되는지, 조회수가 그렇게 높다면 검색이 잘 돼야 되겠죠. 이게 기본이겠죠. 그래서 검색이 되는지를 꼭 확인을 해주시면 블로그 marketing 진행을 하실 때 좀 효과적인 그런 marketing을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걸 가서 여기 이제 동영상들을 이제 앞으로 많이 찍을 거예요. 여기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여기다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밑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솔인의 이종범이었습니다.